안녕하세요.
이거는 뭐라 그래?
뭐?
미팅 에어라인 우리 랜딩할 때 하잖아. 안 하고 비행한 사람들은 뭐라는 알아?
근데 원래 나 베트남에 팁 안 주잖아. 그리고 이제 시원한 데랑
내가 뭔데
근데 원래 팁 안 주는데 가면 너무 웃으면서 일도 잘하고 잘해줘.
나 저번에 너 4분의
Em gặp ba thứ hai. Em gặp ba thứ hai.
4분의
응? 그럼? 다음 주 월요일도 만나지. 근데 잘 마시네. Giỏi mà. Say chưa?
Chưa.
더 마실까?
이제 막 진도 나르고 막 이런 애여서 내가 6만 원
어땠어? 괜찮아? 오케이? Không say nhiều. 응? Không say nhiều. 지금 취한 거 아니지? 취하면 안 된다.
내가 물어봤다. 한국 예약되냐고
Ở ba say có bị đỏ không?
오빠는 보통 bình thường giống nhau.
아, 너무 잘
Dạo này mập hơn.
씨 아침.
더 살찐 것 같아.
한시.
아, 저 씻고
아, 틴트 얼마 안 남았어요? 너 립스틱이나 하나 사러 갈까? 여기 티라미수가 맛있다 그래서 그 디저트로 하나만 먹고 와. 핸드폰이 자꾸 마음이 쓰인다 이러면 안 되는데요. 너무 오래돼가지고 핸드폰이. 내 거 주고 싶네. 진짜? 짠. Thank you. 와, 마지막 메뉴. 와, 티라미수 지린다.
You want to keep the plates or should I take them?
아, 오케이, 오케이. 와, 티라미수 진짜 이건 진짜 레전드 맛인데? 와, 너무 맛있는데? 뭐야? 이거 진짜 맛있다. 와. 티라미수 미쳤다 근데 와. 우리 여기 화장품 살 데가 어딨지? 빈컴 가야 되나? 빈컴은 택시 타고 가자.
이거 되게 이상하다. 처음 먹어봤어.
잘 먹었습니다, 형들. 감사합니다. Thank you, 띵띵.
So you see. <laughs>
160만 동 나왔네, 형들. 와인 때문에 그런가? 와인이 50만 동 나와가지고 원래는 5만 5천 원 정도인데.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I have one more question. What's your name? Like on the.
깜비TV.
Oh, okay.
My channel.
Thank you.
Bye bye. 인상 되게 좋네요. Thank you.
Thank you.
우리 사장님이래, 사장님. Thank you. Bye bye. 어때? 와인 어땠어?
Ok, nhưng mà hơi sai sai.
오케이. 거의 쌀쌀이야?
<laughs>
아, 이게 천천히요, 와인이. 오늘은 형들 지하철도 그냥 포기할게요, 형들. 왜냐면 구두 신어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형들. 힘들 것 같아요, 걷는 게. 다음에 지하철로는 다음에 다니자. 빡셀 것 같아. 취한 것 같은데? Anh thôi em hơi say đúng không? <laughs> 아, 취했어, 얘.
Hơi sai. <laughs>
Bao nhiêu phần trăm?
50 60.
싸움 많이 취했네. 5, 60% 취했어.
Đỏ đúng không?
빨개졌다.
Đỏ. Em muốn mít mà.
한잔 반 마셨는데.
Anh có muốn mua áo quần ở đây không?
아, 그래? 오늘 골라달라고 해볼까? Ở đây có Zara, Zara 있나?
Zara, Uniqlo. Oppa thích Zara hả?
근데 ở đây không có Zara, 여긴 자라가 없단 말이지. 그러니까 저번에 내가 옷을 골라줬잖아. 아, 옷 사줬잖아. 다음에 내 옷을 골라준다고. 그때 우리가 사준 옷인데 생각보다 이분이가 더 잘 어울리네. 아, 그래도 비싼 거 안 사고 여기 와서 고르네. 3CE구나. 유명하잖아요, 오늘. 베트남에서 되게 유명해, 3CE. 이게 그나마 제일 성공한 한국 브랜드 화장품인 것 같은데, 내 생각 개인적으로. 근데 이거 한국 브랜드예요. 아, 인수됐어? 이제 한국 브랜드가 아니구나, 그러면. 손이 난장판이네. 난장판이잖아. 이거 뭐, 얼마지? Một cái bao nhiêu? 37만 동이네.
Có xong
Hai cái cũng được. <laughs>
Chán.
이거 어떻게 한 번지?
감사합니다. 오빠, 오빠 skincare bằng cái gì ạ?
응? 아, me from 한국?
From Hàn Quốc.
애들이 항상 물어보더라. 나한테 화장품 뭐 쓰냐고. Come on. 뭐 볼 거 있나 여기 구경할 거? 속옷? 여기 속옷이 있나? 속옷 사줘도 되나? 잠깐 물어볼까? 온 김에 잠깐만, 나 너 속옷 선물해도 되냐고. 너에게 속옷 선물을 해도 되겠니?
<laughs> Mua ở đây.
어? 어.
<laughs> Ok.
<laughs>
Anh có ngại không?
어디지? 속옷이 어디지? 언더웨어. 괜찮아? Em okay? Không ngại hả?
Ok.
오케이? 응? 왜? Không sao? 아, 비싸다고? 이게 제일 예쁜데, 이거 제일 예쁘다는데? 이거 돼? Em mặc này được không? <laughs> Wow.
Wow.
그래, 이거 세트로 하자. 위에는 저거, 밑에는 이거 어때요? 너? 그냥? 오케이, 오케이. 입어본대, 입어본대. 남자 빤스도 있네. 야, 딱 내 거만 한데? 이거 뭐야, 옷이 왜 이래, 이거? 내 사이즈, <clears throat> 볼록 튀어나와 있네, 이거. <laughs> 예뻐? Đẹp không? 진짜? 아, 일로 와봐. 이거 너 사줄게. 네.
<laughs> Cái này.
짝짠. 응. 땅은. 나네, 못 가요.
Cái này cậu xài, cái này hết xài.
아. 아니면은 망사 여기 있는데? 이런 거? 이거 괜찮아? <laughs> 당황했어.
No.
안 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세트로 사주자, 그러면 세트로.
Thứ hai.
완전 세트는 아니고 원래 세트는 이게 위라는데 이건 별로 안 이쁘잖아. 빤스는 이걸로 하고 위는 우리가 아까 고른 거 요걸로.
Số điện thoại của mình số 1 em cảm ơn.
Em 너
감사합니다.
오늘 어때 기분? Hôm nay vui không? 오늘 처음 와인 먹었는데 어때? Hôm nay uống lần đầu tiên wine như thế nào? Sao <laughs> 시에 와인.
Sai.
야, 이 술 진짜 다음부터는 그냥 딱 한 잔만 먹여야 되겠고. 응, 응. 술 좀 깨고 가자. 뭐 좀 마시고 와야지. 여기 별로 안 시원하다. 어, 네.
Giống anh. Ờ, anh đi với em vui.
가끔 깜짝깜짝 놀라요. 얘가 막 확인을 해. 언니가 나한테 보고 싶냐, 뭐 재밌냐, 좋냐, 막 이런 거. Rất vui mà.
Vui. <laughs> Opa. Hả?
아, 뭐 이런 방송 해도 되나 모르겠네. 아, 너무 죄송합니다, 형들. 아, 행복사 하겠는데 이거. 다음부터는 좀만 먹어. 연사 một chút thôi nha. 언제 보여줄 거야? Khi nào anh xem được? Khi anh bạn trai xem nha.
Bạn trai thì
아, 남자친구면 볼 수 있다고요. 응, 가자. 네.
안녕.
아, hello.
Are you on live?
Yes.
Can I say hi?
Yes.
안녕.
Where from?
I'm from Australia.
Australia. Do you live here?
Yeah. Are you also a Viet?
Oh. Korean.
Korean.
Vietnamese.
Ah, you're very pretty. We're in Korea.
I'm Seoul.
Seoul.
Yes.
I used to live in Seoul 1 year.
Oh, really?
Yeah.
Can you say Korean?
No, I was 6 years old. Yeah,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Yeah, that's it. <laughs> What's the love? The sing 사랑해.
사랑해.
Okay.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Bye bye.
Have a good night. Bye bye. 가자.
Bye bye.
응.
Love.
<laughs> 텐션 죽이네. 그러니까 내 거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방금 갑자기 팍 잡아버리는데 나만 그렇게 느낀 건가? 오스트레일리아.
Shake a little, move a little, got me like the glitter in my eyes. Find me in the middle of a moment, baby, I'm a good time. I wanna move my blues away. Letting the music soothe my pain. Yeah, I won't feel my tears till the morning. If my love is broke, I'll ignore it. I'm on holiday. Play it all night, night. DJ got me dancing to my heartbeat.